초록초록하고 고즈넉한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잔잔하게 흐르는 개천이 인상적이네요. 물은 생명을 불러들이기 마련이랍니다. 어떤 생명이 있을까요? 먼저 물속을 들여다볼까요? 손가락만한 작은 물고기가 무척 많아요. 작은 물고기가 귀엽네요. 손바닥만한 어린 잉어도 보이네요. 팔뚝만한 잉어들이 떼로 몰려다녀요. 아, 큰 새가 나타났어요. 왜가리네요. 뭔가 강렬한 포스가 풍깁니다. 물고기를 사냥하려나 봐요. 아, 쥐어들었다. 아이고, 놓쳤다. 사냥 실패. 망신이다. 크크크크크. 어, 또 큰 새가 나타났어요. 백로네요. 새하얗고 호리호리한 몸매가 여려 보입니다. 왜가리는 별로 신경 쓰지 않는가 봐요. 갑자기 왜가리가 백로를 노려보네요. 백로가 겁을 먹고 도망가요. 아이쿠 깜짝이야. 왜가리가 물고기를 쫓고 있네요. 와우, 물고기를 잡았어요. 냠냠냠 맛있게 먹어요. 백로가 부럽게 쳐다보네요. 왜가리의 위협에 백로가 도망가네요. 불쌍해. 왜가리가 혼자가 되었어요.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 여기는 생명이 숨쉬는 개천입니다.